자, 미아쌤 안녕하세요. 아우, 오늘은 너무 화사한 옷을 입으셔서 어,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이쁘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아, 아, <laughs> 네.
미아쌤 점점 가면 갈수록 너무 우아한 여인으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제가 처음에 볼 때 그때하고는 너무 달라.
아, 아,
네, 점점점 여성스러우시고 <laughs> 옷도 점점점 우아해지시고 어, 너무너무 오늘 이쁘다.
아유,
진짜 저는요, 이런 조금 좀, 아, 고상하다 그러나?
아,
예, 막 이렇게 화려한 거보다는 고상한 옷. 그래서 좀 품격이 있는 거.
아, 아.
예, 사람이 좀 품격이 있어 보여야 되잖아요. 그 분위기가 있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딱 잘 맞네요.
아, 네네네네.
예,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이쁜 거 입고 오세요.
아, 네.
<laughs> 자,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아, 제가 초창기에 유튜브 방송을 했을 때 제가 이제 잠깐 자이브에 대한 거를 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laughs> 네. 음.
어, 저번에 우리가 설명했던 자이브의 basic을 다시 한 번만 이제 짚어가면서 어, 우리 기초적인 거 어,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저희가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갈게요.
아, 예, 예. 예, 예, 예.
자, 자이브는 이제 우리 선생님이 다 아시다시피 이거는 jitterbug이에요.
네.
미국 jitterbug. 예, 그러니까 지루박이라고 하잖아요.
아,
예, 우리나라도 지루박이 있듯이 세계 여러 나라에 자기의 그 고유의 지루박이 다 있어요. 예, 대만도 가면 대만 지루박이 있고, 또 미국에 또 가면 미국 지루박이 있고, 바로 미국 지루박이 스윙이라는 춤인데 그 스윙이 바로 이게 경기화된 게 자이브예요.
아, 네.
그래서 이름만 조금 다를 뿐이지 자이브나 스윙은 거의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 스윙은 즐기는 춤으로 간다고 하면 우리가 자이브는 경쟁을 하기 위한 선수들이 competition에서 사용하는 종목이에요.
네네네.
음, 그래서 여기에 대한 우리가 근본은 어디에 있느냐면 그때 우리 말씀드렸잖아요.
음,
스윙은 뭐다? 메렝게다. 그쵸, 메렝게.
메렝게.
그래서 이 메렝게는 스윙을 얻을 수 있는 하나의 액션이에요.
음,
그래서 예, 메렝게 액션에서 스윙을 얻는 거죠.
메렝게가. 아, 아, 네네네.
근데 자이브는 두 가지예요.
근데, 네.
바운스 액션과 스윙 액션.
음.
두 가지로 춤을 추는데 이제 그전에는 제가 깊이 얘기를 못했던 부분도 제가 오늘은 말씀드릴 거예요.
아, 네네네네.
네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이브라고 하는 춤은 굉장히 프리 댄스예요.
프리 댄스요?
네, 이렇게 다 풀으셔야 돼. 네, 이렇게 딱 프레임을 잡고 추는 게 아니라 다 풀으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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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다음 이제 밸런스에 대해서도 제가 또 말씀드린 적 있죠. 자, 밸런스는 자이브도 역시 마찬가지로 삼바하고 똑같아요.
네네네.
내가 스탠딩 자세에서 body가 앞쪽으로 계속 많이 나가 있는 상황.
네네.
그러면 힐이 이렇게 들린다 그랬죠? 이렇게. 그죠?
음, 네.
힐이 들려 있는 상태. 그래서 body는 이쪽이 아니라 앞쪽으로 가 있는 상태.
네네.
그래서 이 body가 앞을 향해서 계속 밸런스를 가져갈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오케이. 자, 네네네네.
아,
그래서 body forward인 상태에서 밸런스를 잡으시고 스윙 액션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처음에 운동을 하실 때 양발을 이렇게 펴주시고 약간 발을 벌리셔서 지금 이 대퇴부 있잖아요.
네.
대퇴부를 살짝 앞으로 보내면서 body도 앞으로 가주셔야 돼.
아, 이건 보네요.
네, 네, 네.
룸바는 많이 당겼었는데, 그럼 얘는 이 대퇴부 허벅지를 앞으로.
그렇죠. 이건 반대죠. 그렇죠.
아, 아.
그렇죠. 근데 삼바 같은 경우도 같아요. 예, 앞으로 주는 거.
앞으로, 예.
왜냐면 바운스 춤은 거의가 다 앞쪽 밸런스이기 때문에 제 몸과 대퇴부를 다 앞으로 보내는 거죠.
예. 예, 예, 이거 꼭 지켜주세요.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삼바 같은 경우는 pelvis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힙이 이렇게 앞으로 왔다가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지만 자이브는 스윙 액션이잖아요.
음. 예.
얘는 옆으로 가는 거죠.
옆으로.
그렇죠. 그래서 힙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 이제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보통 센터에서 오른쪽으로 힙을 계속 보내면 한쪽은 올라가고 한쪽은 내려가게 돼요.
음.
그죠, 미아쌤?
네네네.
우리가 갈 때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만 보내면 오른쪽에서 힙이 올라가고 왼쪽은 내려가게 돼요. 이걸 우리가 스웨이라고 해요. 예, 예.
스웨이.
다음, 다시 스윙이에요. 이렇게 그네, 그러니까 스윙은 그네 타는 것처럼, 그죠?
스윙. 예, 예, 예.
그네 타는 것처럼 옆으로 계속 보내면 요번에는 왼쪽이 올라가고 오른쪽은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스웨이가 또 생기죠. 그래서 자이브는 스윙에서 스웨이, 스윙, 스웨이, 스윙, 스웨이, 스윙, 스웨이, 스윙, 스웨이.
스웨이, 스윙, 스웨이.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스웨이가 없다는데 아니에요. 자이브는 스웨이 있어요. 왜냐면 모든 춤이 스윙을 이렇게 하는 춤이면 스웨이는 자연적으로 다 이루어진다는 거죠.
하면은, 예. 스웨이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네네.
스웨이 뜻이?
네, 스웨이는 기울다 이런 뜻이에요.
아, 기울다.
예, 스웨이는 이제 우리나라 말로 기울기 이건데, 기운다는 거는 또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면 내려가는 거잖아요.
응. 아, 기울기. 아, 아, 아.
그죠? 예, 그래서 오른쪽으로 힙을 계속 보내면 분명한 거는 내려가는 쪽에 생기는 거죠.
예, 내려갔어요.
왜냐면 보내는 쪽에 올라가니까.
내려갔어요. 예, 예.
다시 센터에서 왼쪽으로 보내면 왼쪽은 올라가고 오른쪽은 내려가죠.
아, 이게 스웨이, 스웨이.
그렇죠? 그래서 힙하고 제 상체하고는 반대 동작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스웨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밑에서 스윙 동작에 의해서 반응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스윙에서 끝, 시작하면 스웨이로 끝나고 스윙에서 시작되면 스웨이로 끝나요.
음. 스웨이로 끝.
그렇죠. 그럼 이제 우리가 스웨이는 기울기라 그랬잖아요.
음. 네네네네.
그러면 우리가 방향이 있겠지.
음.
왼쪽과 오른쪽밖에 없어요. 방향은.
네네네네.
앞뒤는 방향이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쵸, 예.
예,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의 스웨이 결정은 어떻게 되냐면 내려가는 쪽으로 얘기하시는 거야.
음, 음, 음.
음, 음. 그러면 예, 보세요.
내려가는 쪽? 그럼
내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스윙을 하면 어디가 내려가죠?
오른쪽이 내려갔어요.
그럼 얘는 라이트 스웨이라고 해요.
라이트 스웨이.
내려간 쪽. 예.
아하.
또 다시 센터에서 스윙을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내면 이번에 왼쪽이 내려가죠.
예, 예, 예.
그럼 이거를 left sway라고 그래요.
Left sway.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혼돈하시는 분들이 거꾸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
아, 네. 아,
올라가는 쪽을 스웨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내려간 쪽.
아, 이건 기울어진 쪽.
그렇죠.
그러니까 기울어진 쪽.
기울어진 쪽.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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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말 그대로.
네, 그 대신 이 스웨이라고 하는 거는 스윙 액션이 없으면 안 일어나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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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윙을 해야지 스웨이가 생겨요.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자이브 할 때도 스윙, sway, 스윙, sway, 스윙, sway, 스윙, 스웨이.
스웨이, 스윙, 스웨이, 스윙,
그렇죠.
스윙.
그래서 처음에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려면 자이브는 side chassé에서 스윙이 먼저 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 스윙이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밑에서부터 이렇게 그네 타듯이 올라가는 거예요. 밑에서부터. 그죠? 바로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밑에서부터 올려가는 거죠.
밑에서부터 올라가. 밑에서 기울고, 밑에서부터 올리고, 밑에서부터 한쪽씩 올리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예.
자, 근데 제가 왜 이거를 밑에서부터가 어, 스타트라고 얘기하냐면 대부분 보시면 이 밑에라고 하는 거는 내가 체중을 누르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네네.
그러면 체중이 밑에서 눌려져서 부드럽게 올라가게 되죠. 그럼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굴린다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굴르는 거예요.
음, 음.
이걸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밑에서 굴러서 내려가는 거예요.
밑에서부터 굴러서, 굴러서,
그렇죠. 굴러서 내려가죠. 그러면 체중이 밑에서부터 위로 퍼올리게 되죠. 자, 밑에서부터 위로 퍼올리게 되죠.
음.
그러면 여기서 뭐가 생기느냐? 우리가 보통 앞뒤로 굴르는 건 알죠? 그죠? 이렇게 앞뒤로 발이 굴르는 건 아시죠? 그죠? 이렇게 앞뒤로 굴르잖아요, 얘는.
네네네. 앞뒤로, 예.
그죠? 이 다리에서 이 다리를 보내주고, 이 다리에서 이 다리를 보내주고.
네.
이건 우리가 룸바나 차차나 거의 다 앞뒤로 굴르는 연습을 했다면, 이번에는 옆으로 굴르는 거잖아요.
네네.
그죠?
음.
자이브는 side chassé니까. 기본이 side chassé예요. 오른쪽 right chassé, left chassé. 자, 그래서 굴르는 거는 어떻게 굴르냐면 내리면서 이렇게 옆으로 굴러요. 이렇게. 다시 내리면서 옆으로 굴러요. 이렇게. 내리면서 옆으로 굴르고, 다시 내리면서 옆으로 굴르고, 내리면서 옆으로 굴르고, 내리면서 옆으로 굴러요. 아시겠죠? 음.
음.
그래서 앞뒤로 굴르는 게 아니라 옆으로 굴른다 이거죠. 그럼 옆으로 굴른다는 거는 발이 이렇게 옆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근데 이거를 잘못 이해하시면 이렇게 toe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근데 toe가 아니라 볼이에요.
볼.
예, 그럼 볼이면 이렇게 반을 디뎠다는 얘기지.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그죠?
네.
예. 그러니까 이 반을 딛고 다시 반을 채워주는 거야. 반을 딛고 반을 채워주고 반을 딛고 반을 채워주고 반을 딛고 반을 채워줘요. 그래야 발이 이렇게 옆으로 굴러요.
음.
아시겠죠? 네네네.
아, 그러니까 반에다가 압력을 가해주면 되는 거고.
그렇죠. 왜, 왜냐면 볼 할 때, 볼일 때 반을 딛고 다시 플랫 할 때를 채워주시는 거고, 다시 볼을 딛고 플랫 할 때 채워주는 거고, 볼을 딛고, 그렇죠.
반에. 네, 볼, 그러니까 내 발에, 네, 뒤꿈치까지? 네, 뒤꿈치까지.
힐을 다 디뎌야 되니까.
까지.
예. 그래서 이게 맨 마지막에 퀵 할 때, 우리가 quick, 아 quick인데, quick, 아까지는 다 볼, 볼이잖아요.
아, 채운다는 거예요. 음,
맨 마지막엔 ball flat이죠. 이 부분을 제가 굴리는 거를 저는 선호를 하고 싶다는 거죠. 왜냐면 제가 competition에서 선수를 하는 그 선수들 basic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니까 굴리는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힘을 안 들이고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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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벼우니까. 근데 보통 다 디뎌버린단 말씀이죠. 그죠? 이렇게 디뎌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춤은 그냥 딱딱하게 끝나요. 근데 이렇게 볼을 먼저 시작해서 굴려서 디디면 어떻게 되죠?
음,
가볍게 그냥 우리가 스윙 액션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근데 한 번에 다 서버리면 뭐든지 다 스탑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저는 어, 우리 이제 학생분들도 그렇고 될 수 있으면 바운스 액션을 하실 때는 예, 발바닥에서 굴려라.
음. 근데 그렇게 해야지 이게 디는 느낌하고 이렇게 굴리는 느낌하고 느낌이 되게 예, 몸이 가볍고 부담이 없어요.
네. 완전히 달라요. 맞아요.
이거 저도 옛날에 예, 처음 배울 때는 많이 디디면서 이렇게 했는데 발바닥 족저근막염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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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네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걸 잘못하면은 내가 바닥을 치는 게 되거든요.
응, 응. 예, 이게 딱 쳐버리면 안 되고, 예, 예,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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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치는 순간에 이제 이 쳐버리면 밑에 압이 생기잖아요.
예.
그럼 여기선 떠올릴 수가 없어요.
예, 예.
굴리는 거는 내가 디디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아, 아,
그죠? 보세요. 내가 밑으로 디디면서 올리는 것 때문에 얘는 up이 유발이 되지만 한 번씩 딱 쳐버리면 이거는 더 이상 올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아. 그 다음에 또 무릎으로 해야 되니까 또 악순환이 돼요.
예. 예, 왜냐면 완충작용이라 그러죠.
응, 어, 어.
완충작용. 이 완충작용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내가 얘를 발을 디뎌서 이렇게 올리는 거하고 내가 딱 쳐서 내리는 거하고는 다르거든요.
음, 음, 쳐서. 음, 음.
그래서 저는 굴리라고 하는 게 가볍게 하시라는 거예요.
어, 몸에 무리 없이, 예, 부담 없이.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볼도 그냥 가볍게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관절에 무리 없이, 예, 가볍게.
발바닥을 느끼면서 발바닥을 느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그렇죠. 그래서 저는 맨 마지막에도 이렇게 셋 이렇게 됐죠. 그래서 제가 내린다 그랬잖아요.
아, 네.
얘를 내리면서 디드라는 거죠. 이렇게 내리면서 딛고 내리면서 딛고 내리면서 딛는 거지. 그렇지. 그래야 맨 마지막에 우리가 굉장히 소프트하게 부드럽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얘가 마무리가 부드럽게 굴러가야 힙도 지나가죠.
음,
음, 근데 얘를 다 디뎌버리고 또는 채워버리면 몸은 스탑이 돼.
음, 음.
그래서 저는 ball, ball, ball flat이라는 자이브의 풋워크를 가볍게 하셔야지 너무 딥하게 막 발을 올린다거나 또 밑으로 바닥을 내려친다거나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네네네. 네, 네. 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오랫동안 춤을 춰보면 이게 빠른 음악이잖아요.
음, 네.
빠른 음악일수록 너무 딥하게 하시면 안 돼.
음, 네.
그냥 지나가는 거야.
절대로 관절에 무리 없이 가볍게 발바닥, 그 가볍게 하려면 바- 가볍게 할 수 있는 그 원리가 발바닥을 느껴야지만 가벼워진다는 거 여러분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요. 그럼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렇게 발바닥.
그래서 이제 제가 학원에서도 이제 이렇게 우리 학생들을 가르치면은 너무 편하다고 그러세요. 어. 근데 그전에는 뭐 발을 딛고 막 들어라 뭐, 뭐 엄청나게 많은 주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쵸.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발을 일부러 들지 마시고 옆으로 가니까 따라가게 만드는 거죠.
이 재밌는,
왜? 힙에 의해서 따라가게. 이렇게 따라가게 만들면 되는데 이걸 번쩍번쩍 들어버리면 이 드는 순간 미아쌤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드는 순간 얘는 못 움직여요. 못 움직이죠.
아, 끝.
근데 얘를 옆으로 보내면 얘는 끝까지 가요.
어, 이거는 굴림, 굴리며, 굴리며.
어, 얘는 옆으로 보내면 힙은 가는데 이거를 들어버리면 힙은 못 가요.
음. 아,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예. 그래서 제가 굴리는 거는 옆쪽으로 힙이 가는 이 포물선을 따라서 그냥 다리도 갔으면 좋겠는 거야.
네.
그죠?
네.
얘가 가서 얘를 같이, 또 얘가 가면 얘가 같이 따라가고, 또 얘가 가면 얘가 따라가고, 얘가 가면 얘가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힙에서 데리고 간다 생각, 뭐 이렇게 힙에서, 그렇죠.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
그럼 결국은 나중에는 힙으로 춤을 추게 돼요.
살랑. 아,
발로 안 춰요. 그래서 저 보세요.
음,
Hip and long, hip and long, hip and down, hip and down. 그렇지. 그러니까 힙에서 항상 이렇게 가게 되지. 네. 이게 발로 춤을 추게 되면은 발에서 자꾸 들어지게 되고 발에서 스탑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힙을 내가 부드럽게 유연하게 쓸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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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갖고, 예, 이게 관절에 무리가 생겨서 못 하시는 분들 안타까워서 그래요.
어, 그 대부분 이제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게, 예, 이게 자이브 이 재밌는 춤을 관절이 안 좋아서 못 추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
예, 이 재밌는 춤을.
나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야.
예, 예.
사실은 이 자이브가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는데 하기 나름이거든.
관절이 안 좋다고 인식들이 많이 박혀 있어요.
맞아요.
하도 이게, 이게 딛는 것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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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막 이제 무릎, 무릎을 낮춰라, 무릎을 구부려라, 뭐 발을 들어라, 막 이러니까.
무릎에. 응. 응. 예, 뭐, 뛰어라, 뛰어야 되라, 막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춤은 어떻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내가 쓰임이 다르기 때문에 춤은 부드럽게 빠르면 빠를수록 내가 가볍게 춤을 추시는 거지 거기에 하중을 다 너무 많이 딛고 가시면 안 돼.
예. 음.
그래서 제가 아까 내리라고 하는 거는 발에서 완충작용 하시라는 거야. 그러면 내리면서 올리고 내리면서 올리고 내리면서 올리고 보세요.
음. 아.
이걸 내리잖아요.
예.
그럼 얘가 듣는 순간 얘가 올라오게 돼 있어요. 그죠?
음.
봐요. 얘가 내리잖아요.
예.
그러면 얘는 올라오게 돼 있죠. 얘가 들면서.
음.
그죠? 그래서 얘를 내리면서 얘를 데리고 뭐 올라오죠.
예.
다시 얘를 내리죠. 그러면 다시 얘가 완충작용 해준단 말이에요.
내리고, 올리고, 예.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따로따로 논다고.
내리고, 예.
그죠? 보세요. 하나, 둘, 셋. 그게 아니라 이달에서 이달을 데리고 오면 돼.
예. 이 한 번에, 한 번에 굴리면 끝.
어, 데리고 오면 돼.
근데, 예, 우리가 배운 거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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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지. 예, 예. 맞아요. 그게, 어, 그러니까 그게 더 어려운 거예요.
근데 한 번, 한 번의 에너지로 그냥 굴려. 끝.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어렵게 춤을 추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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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는 자이브에서 볼이라고 하는 그 개념은 너무너무 편한 개념이에요, 사실은.
아, 예.
음, 찍는 게 아니야.
아, 또 유익한 개념인데.
어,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디뎌서 완충작용 해주라는 거야, 이게 볼은.
예.
그렇지. 그래서 이 볼을 디딜 때는 무조건 무릎이 앞으로 구부러지게 돼 있지, 얘를 볼이라고 해서 딱 찝어버리면 안 돼요.
음.
그렇죠? 그래서 무릎들이 여러분들이 힘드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얘가 ball, ball, ball flash라고 했는데, 자이브는 우리가 메렝게 액션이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럼 내가 끝까지 스윙에 가면 지금 몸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면서 힙은 반대로 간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네.
그죠? 이럴 때 다리를 먼저 반을 먼저 보내는 동작을 하셔야 돼. 얘를 한 번에 다 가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항상 볼.
볼,
그렇죠? 자, 끝나잖아요. 끝까지 가면 반, 반만 가는 연습 이렇게.
그, 스웨이, 볼, 반,
네. 그래서 반을 딛고 다시 들었다가 다시 바꾸는 연습.
딛고,
다시 오른쪽이잖아요.
아, 반, 반 상태에서.
그렇죠? 다시 오른쪽으로 가니까 다시 반만.
오른쪽에서, 예, 반, 갖고, 예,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잖아요. 얘를 살짝 디디면서 다시 데리고 왔다가 다시 천천히 굴르는 연습.
아, 예, 예, 예.
그렇죠? 다시 one, a two, one, a two, one, a two, one, a two.
반 상태에서, 아, two, sway, 반 상태에서 스웨이, 예, 기울기, 반 상태에서, 아,
그렇죠? 자, 이제 대부분 우리가 책에서 보면 ball, ball, ball 했을 때 이 발을 원래는 피게 돼 있어요. 이렇게 미아쌤 이렇게. 얘는 피게 돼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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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는. 그래서 one, a two, three, a four, five, a six, seven, a eight.
아, two, 아, 그래요? 네.
원래는 피게 돼 있죠. 메렝게 액션 같은 게 하나는 펴 있고 하나는 구부러져 있으니까.
아, 아,
근데 제 생각에는 음, 이거 이제 여러분들이 춤을 편하게 추시라고, 자이브 같은 음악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거의 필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처음에는 보세요.
예,
이 다리에서 이 다리를 보내는 연습을 하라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다리를부터 앉아서 이 다리를 보내는 연습하라 그래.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흘러가.
음.
이렇게.
음.
근데 여기를 펴주면 이 다리에서 뻗치고 있잖아. 이렇게.
네.
그죠? 이 다리에서 뭔가 딱 뻗치고 있으면 이 다리는 제어가 돼요.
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보내기가 쉽지 않아요. 제가 춤을 춰보면.
네.
음. 그래서 저는 체중이 있는 다리에서 down을 먼저 하라고 해. 그럼 이게 굴러가거든. 그러니까 스윙 액션을 얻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down, one, 아, two 되셨잖아요.
네.
그럼 체중 있는 발이 오른발이잖아.
예.
오른발에서부터 down을 먼저 이렇게 보내시라는 거야. 왜?
음.
힙 때문에. three, 아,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아, eight. 그러면 보시면 순간적으로 잠깐 폈다가 다시 구부러지는 거지. 근데 이걸 다 펴서 또 피라는 거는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럼 뭐 선수들이 그렇게 하나요?
그렇죠. 거의 선수분들은 다 제대로 하시죠.
선수들이 이제 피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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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우리는 즐기는 춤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우리가 좀 편하게 추려면 빠른 음악에 다리를 오랫동안 피는 거는 불편하다 이거지.
네, 네. 음, 음,
그래서 항상 내가 체중은 같지만 바로 down을 하시라는 거야. 폈다가 바로 다시 down.
음,
아, two, 아, one, 아, two, 아, three, 아, four, 아, five, 아, six, and seven, 아, eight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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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시겠죠? 그래서 one, 아, two, 아, three 이렇게는 하지 마시라는 거야. 응.
음,
폈다가 바로 down을 하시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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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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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이해 가셨어요? 음, 음. 그래서 side chassé는 지금처럼 힙 액션과 또는 footwork와 밸런스가 forward와 이제 이런 것이 삼박자가 다 갖춰지면 그때부터는 쏠리는 춤이잖아요. 이게 자이브는 앞으로 쏠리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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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쏠리는 춤을 추면 편안해요. 근데 이렇게 뒤로 뻗는 춤은 불편하다는 거죠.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항상 미아쌤이 우리가 그때 설명을 했죠. 오 종목이 다 밸런스가 다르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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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밸런스와 또 힙 사용이 다르다 그랬어요. 그래서 자이브만큼은 항상 forward 밸런스에서 힙은 항상 스윙 액션을 하는 거.
네, 네. forward 밸런스에서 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발 보폭들을 많이 얘기한다고 했어요.
네,
그 보폭을 얘기하는 건 뭐냐면 얼만큼 선생님 가야 돼요? 모았다 나가야 돼, 모았다 나가야 돼. 이게 철칙으로 돼 있는데 거기에 저는 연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전 두 가지를 제일 말씀드려요.
음,
내가 만약에 힙 스윙을 너무 하기가 힘들어.
음,
그러면 사이드에서 chassé만 그냥 하시면 돼. 나가고 모으고 나가고 나가고 모으고 나가고 나가고 모으고 나가고.
예,
그죠? 예. 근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어, 나는 힙 스윙을 좀 나는 당연히 할 거야.
음,
자이브가 힙 스윙이니까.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래도 그렇게 자연적으로 되죠.
예.
왜냐면 힙이 반대가 돼 있잖아.
예.
힙이 반대가 돼 있기 때문에 이 발이 많이 나갈 수가 없어요.
예.
그죠?
그러니까 컨트롤이 저절로 되더라고요.
보면 컨트롤이 되죠.
예, 예.
왜냐면 이걸 막 모았다 나가고 모았다 나가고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제 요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건데, 네네네네.
많이 가고 싶어도 안 돼요. 아, 아. 그렇게, 예, 음, 초보 때 그렇게 가르쳐 줘서.
힙 액션이 지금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 있다면 기울기가 지금 왼쪽에 가 있잖아요.
예. 그냥 뭐.
자, 그러면 발이라는 거는 힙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제어를 하고 있는데 이 발이 많이 갈 수가 없죠.
네네네네. 예, 예, 예.
만약에 발이 많이 가면 힙은 따라와요. 이렇게 센터가 되죠.
풀리죠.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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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풀려.
그렇죠. 그래서 메렝게 액션에서는 나가지 말래도 안 나가게 돼.
예. 예, 예, 예.
예, 예, 힙이 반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거 뭐, 예.
그렇죠. 그러면 서 있을 때 오른쪽으로 힙이 보내서 왼발 가려면 이 발이 안 가질 거예요.
이 정도, 뭐, 이 정도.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정도.
그리고 이 발은 자연적으로 또 구부러지죠. Bending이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메렝게 액션을 할 때는 이 반대 자세, 요걸 생각하면 자이브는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quick, 아, quick에 스윙 액션이 밑에서 센터를 거쳐서 위로 올라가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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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 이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서 이동이 될 때는 발이 안 갈 수가 없죠.
예, 이동.
힙에 의해서 발이 가는 거죠.
아, 힙이, 힙이, 힙이 이동을 해서.
음, 음, 음. 예, 이동을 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오른쪽이잖아요.
힙 이동. 예.
그래서 quick, 아, quick 이렇게 이동이 되죠.
힙이 이동하며, 네. 예.
또 여기선 잡아놓으니까 quick, 아, quick에 이동되고 quick, 아, hip, quick, 아, 힙에서 된다는 거죠.
이동, 예. 그러니까 이동하면서. 예.
근데 예, 맞아요.
그냥 힙, 힙이 발폭을 다 컨트롤 해줘요. 예.
맞아요.
힙만, 스윙만 잘하면.
그렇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one, two, one, two 이렇게 발로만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예. 의미도 없고, 예.
그러니까 차라리 제가 두 가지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음, 음.
초보 때 이렇게 배웠어야 되는데.
<laughs> 스윙을 사실 하는 건 가장 정답이고 가장 정확한 거지만 때에 따라서는 이제 나는 너무 어, 힙을 좀 남사스러워서 나는 힙하는 게 싫어 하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러면, 음. <laughs> 아, 그쵸.
특히 우리 남성분들.
아,
남성분들은 이제 조금 연세가 있으시게 하시는 분들은 힙을 안 하려고 하셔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내가 춤은 얼마든지 태기를 할 수 있는 거니까 힙을 안 하실 때는 발을 나가서 모으는 걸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나가서 보고.
그렇죠. One, up, two. 이것이 오히려 더 자연스럽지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거는 만드는 춤처럼 보여서 저는 그렇게 선호를 하지 마시라고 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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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힙을 안 쓸 때는 그냥, 예, 이렇게 그냥 조금 보폭이 커져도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냥 우리가 샷세 나가고 모으고 나가고. 그렇죠. 상관없어요.
아, 보폭이 커, 응.
그거는. 왜냐면 몸에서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이렇게 돼버리면 몸에서 이동이 안 되니까 이거는 춤에서 이동이 안 되면 정체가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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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답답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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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겁고. 그 이유예요. 근데 스윙은 이동을 하기 때문에 힙이, 힙이 이동을 하니까 얘는 발 보폭이 저절로 컨트롤이 되는 거죠, 얘는.
예.
근데 몸에서 내가 힙에서 안 했을 때는, 음, 안 할 때는 모으고 나오고 하면 이거는 몸의 이동이 아니라는 거죠.
몸을 안 써도 돼. 안 쓸 때는 그냥 그냥 가.
그럴 바엔 나가시라는 거야, 이렇게.
예.
몸의 이동으로.
그냥 가서 붙이고 가고 가서 붙이고 가고.
음, 그렇죠. 그럼 이렇게 몸의 이동을 하시면 훨씬 가벼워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음, 이건 상체를 좀 움직인다는 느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이게 있어요. 스웨이를 자꾸, 미아쌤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상체로 먼저 하시는 분은 되게 있어요. 그거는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게 많아요.
음,
근데 그거를 스웨이라고 착각을 하시는 거지.
음, 아,
그래서 요번 기회에 여러분들한테 저는 바로 잡고 싶은 게 뭐냐면 스윙 액션은 스웨이에서 맨 마지막에서 결론이 나는 건데 스윙이라는 거는 이 고관절, 힙 운동에 의해서 하는 것이지 상체로 내 몸을 떨어뜨리면서 하는 게 스웨이는 아니란 뜻이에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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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확실히.
그러니까 수, 예, 스웨이를 이해를 잘 하셔야지 그냥 하면서 자꾸 어깨를 떨어뜨리고 어깨를 떨어뜨리면서 난 스웨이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거는 잘못된 오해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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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착각, 그건 착각, 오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어떤 그 판단에 의해서 몸을 쓰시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미아쌤하고 저하고는 이렇게 스웨이를 하면서 자이브 샷스를 하는 거예요. 자.
네네네.